김계리 변호사, 탄핵 심판에서 분노의 일갈? 저는 계몽됐다. 대한민국 정치를 뒤흔든 발언. 김계리 변호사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 격렬히 도전장을 내밀었다. 헌법재판소의 단상 위 그가 외쳤다. 저는 계몽됐다. 민주당의 기만이 이제야 보인다. 국민과 싸울 준비가 되었다. 진실의 순간이 다가온 지금 탄핵의 본질은 무엇인가? 김 변호사는 정치를 향한 분노를 숨기지 않았다. 전과로 얼룩진 국회의 민낯 바로잡아야 한다. 국가를 이용한 탄핵쇼는 국민을 우롱하는 것. 국민은 과연 이 사실을 알고 있는가? 김 변호사, 2월 28일 광화문으로 향한다. 대통령을 지키고 법치를 수호한다. 다 함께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방어하자. 이제 국민이 역사의 주인공이 될 차례다. 여당, 그의 외침은 민심을 대변한다. 야당, 극단과 선동 책임질 수 있는가? 대한민국 정치의 미래는 어디로 향하는가? 김계리 변호사의 역설. 법치가 무너진다면 남는 것은 무엇인가? 탄핵은 정당한 민심의 반영인가? 정치적 도구인가? 강렬한 외침은 분명했다. 국민이 직접 나설 때다. 탄핵의 진실과 거짓이 대한민국의 운명을 시험한다. 민주주의와 법치를 지키기 위해 지금 행동할 때입니다. 여러분이 이 역사에 목소리를 더해주세요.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정치의 변화를 함께하세요.